오늘 바울은요, 이제 이십여 년 동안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면서 엄청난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죠? 돌에 맞아 죽을 뻔했다 다시 살아났죠. 매 맞았죠. 돌에 맞았죠. 또 강한 빛을 통하여서 눈의 질병이 있지요. 그러면서 자신의 삶을 이제 평균 나이가 오십이라 했잖아요. 딱 보니까 나도 이제 갈 때가 된 것 같은데 하면서 내 자신을 딱 물어보니까 겉사람 보니까 어떻게 해요? 탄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바울도 사람인지라. 그러나 그는 낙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처음 만난 그때로부터 이십 년이 지난 내 속사람을 비춰보니까요, 날마다 새로워지고 있었던 거예요. 말씀으로, 기도로, 또한 환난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내 속사람을 보니 아주 청춘과 같이 강건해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지나간 삶을 쭉 돌아보면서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아, 그치. 내 겉사람 약해졌는데 내 속사람도 똑같이 약해지고 있었다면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시는 그 기회가 오늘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내일 하겠다가 아니라 오늘서부터 우리의 속사람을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그 일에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한 가지만이 아니라 균형적으로 말씀과 기도와 또한 죄가 왔을 때 민감하게 반응하여 철저히 행동으로 바뀌어지는 회개, 그 환난이 우리 가운데 왔을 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통과하며 내 심령이 새로워지고 더 나아가 바라보는 것이 달라지는 것이죠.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저 여러분의 속사람이 새로워지며 청춘과 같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속사람은 청춘입니다. 힘을 내세요. 네, 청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찬양이 있어요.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내가 살아갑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하여 내 삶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신실하게, 진실하게 내가 살아가오니 하나님, 나의 마음을 만주시고 내 속사람을 날로 날로 새로워지도록 역사하여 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신실하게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하나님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우리 함께 말씀 생각하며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요, 현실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날로 날로 쇠퇴해지고 약해질 수밖에 없지요. 근데 더 안타까운 것은 속사람도 그렇게 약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여, 내 겉사람은 계속 연약해지고 후패해지나 내 속사람 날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속사람은 청춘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말씀과 기도로 충만한 강건한 속사람을 주여 입게 해달라고. 함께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